역사 속의 사랑. 아내를 영원히 감금시킨 독일에서 태어난 조지 1세. 영국 국왕 조지 1세는 브라운슈바이크-뤼네부르크 공작이며 하노버 선제후 에른스트 아우구스트와 팔츠의 조피 사이에서 장남으로 태어났는데 이름은 브라운슈바이크-뤼네부르크의 게오르크 루트비히입니다. 그의 아버지인 에른스트 아우구스트는 담력이 있는 인물이었지만 냉정하고 내성적인 편이었고 그가 관심을 가진 것은 말과 여성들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조피는 보헤미아의 겨울 왕과 왕비로 불리는 팔츠의 프레드릭 5세와 엘리자베스 스튜어트의 딸로 5개 국어를 구사하는 총명한 여성이었으며 신학, 철학, 역사 등 폭넓은 지식을 가진 지성인이었습니다. 장남이 아니었던 에른스트 아우구스트가 하노버의 선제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형이 결혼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브라운슈바이크-뤼네부르크 공작령은 장자 상속제를 하지 않고 분할 상속제를 하고 있었는데 영지가 작아지면 세력도 약해지기 때문에 영지가 작아지는 것이 걱정이었습니다. 빌헬름의 15명의 자녀 중 아들이 7명으로 이들에게 분할 상속을 하면 영지가 작아질 것이 뻔해 맏아들이 영지를 통치하는 것으로 합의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식 없이 사망을 하면서 막내 게오르크가 신분에 맞는 혼인을 하고 후계자가 되었고 게오르크의 장남 크리스티안 루트비히도 아들 없이 사망하면서 게오르크 빌헬름에게 후계자의 자리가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후계자가 되는 조건이 팔츠 선제후의 딸이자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국왕의 외손녀인 팔츠의 조피와 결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랑 없는 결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게오르크 빌헬름은 결혼을 하지 않는 대신 후계자 자리를 막내 동생 에른스트 아우구스트에게 넘깁니다. 자신은 작은 영지인 첼레만을 갖게 되었고 동생 에른스트 아우구스트는 팔츠의 조피와 결혼을 해 뤼네부르크 영지를 받고 하노버의 공작이 되었습니다. 돼지코와 결혼하지 않겠다고 외친 조피. 브라운슈바이크-뤼네부르크 공작 영지 안에는 하노버, 칼렌버그, 첼레 등이 있었고 영지를 다스리던 브라운슈바이크-뤼네부르크 공작은 신성 로마 제국 황제에 의해 하노버의 선제후가 됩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지 않겠다며 동생에게 결혼할 여인과 후계자를 넘긴 게오르크 빌헬름이 토에르 공작 부인의 시녀인 엘레오노르 돌르레즈와 사랑에 빠져 맹세를 깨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정부로만 둘 수 없었던 게오르크 빌헬름은 1665년 엘레오노르 돌르레즈와 정식으로 결혼하지만 귀천상혼으로 태어난 자녀는 신분을 상속받을 수 없었고 사생아 취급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하고 1년 후 딸 조피 도로테아를 낳는데 딸의 신분 때문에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 딸이 10살이 되었을 때 동생에게 그의 아들 조지와 자신의 딸 조피를 결혼시키자는 제안을 합니다. 다른 형제들에게서 아들이 태어나지 않아 조지가 후계자가 될 것이 확실해 이런 제안을 한 것이지만 에른스트 아우구스트는 소녀인 조피 도로테아를 하노버 선제후가 될 자신의 아들과 결혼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게오르크 빌헬름은 자신은 정식 결혼을 한 것이므로 딸 조피 도로테아는 적법한 후계자라는 선언을 해버리고 상속녀가 되자 많은 청혼이 들어오게 되는데 조피 도로테아는 그중 볼펜비텔 공작과의 결혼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와 결혼할 경우 게오르크 빌헬름의 첼레 영지를 비롯한 막대한 재산은 볼펜비텔 공작에게 넘어가는 것으로 이를 두고 볼 수 없었던 조지의 어머니인 팔츠의 조피는 조피 도로테아를 며느리로 맞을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조지와 조피 도로테아는 결혼 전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조피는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사촌 조지가 거만하게 구는 것을 싫어했고 조지도 조피의 어머니가 신분이 낮은 것을 비하하면서 사생아 취급을 했습니다. 조피 도로테아는 약혼자 조지의 초상화를 받자 벽에다 집어 던지며 나는 돼지코와 결혼하지 않겠다고 외치며 반발했고 시어머니가 될 팔츠의 조피의 선물도 벽에 던지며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버텼습니다. 아버지의 강요로 결혼을 승낙하게 된 조피 도로테아는 시어머니 조피와의 첫 만남에서 어머니의 품에서 기절했고 미래의 남편에게 선물을 받았을 때 다시 기절을 했습니다. 시어머니 조피 역시 결혼을 거부한 조피 도로테아가 곱지 않았고 그녀의 어머니인 엘레오노르의 신분이 낮은 것도 못마땅했습니다. 팔츠의 조피는 그녀의 조카 엘리자베스 샬롯에게 내 아들이 조피와 결혼한 것은 오로지 금전적인 이유였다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 조카에게 이런 편지까지 보내게 됩니다.
아름다운 아내를 생각하지 않더라도 1년에 100만 달러는 엄청난 돈이 분명해. 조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머리 둘레에 두꺼운 가죽을 감고 있는 것처럼 고집스러워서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어. 그는 이 결혼에 대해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1년에 100만 달러라는 금액은 다른 사람들처럼 그를 유혹했어.
불행한 조지와 조피의 결혼 생활. 1682년 16살의 조피 도로테아는 22살인 사촌 조지와 결혼식을 올렸으나 시작부터 삐걱거린 두 사람의 결혼은 불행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하노버의 린의 궁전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는데 팔츠의 조피는 며느리를 싫어하는 감정을 감추지 않았고 며느리를 경멸했습니다. 조피는 하노버 궁전에서 하는 행동이 예의에 어긋난다는 이유로 자주 혼이 나야 했는데 그때마다 조피 도로테아와 조지는 격렬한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조피는 남편이 자신을 지지해주길 원했지만 조지는 어머니의 편을 들며 아내를 몰아붙였는데 조피 도로테아는 아름다운 여인이었지만 조지는 조피를 냉담하게 대했습니다. 이미 조지는 결혼 전부터 여자 문제가 복잡했는데 결혼 후에도 다른 여자들을 만나고 다녔고 이는 조피 도로테아에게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한 다음 해인 1683년에 나중에 조지 2세가 되는 아들 조지 아우구스투스가 태어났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조지는 엄마의 말동무인 여성과 바람을 피우며 조피 도로테아를 노골적으로 무시했는데 이때 조피 도로테아는 둘째를 임신 중이었습니다.
조피 도로테아의 부모는 부부 금실이 좋았으며 아버지가 정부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이 바람을 피우거나 정부를 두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조피가 남편에게 왜 바람을 피우냐며 화를 내자 조지는 더 크게 화를 내며 임신한 조피의 목을 조르고 폭행했는데 시녀들은 유산이 될까봐 조지를 간신히 말리고 조피를 침대로 옮겨 진정시켰다고 합니다. 1686년에 조피는 딸을 낳아 자신과 같은 조피 도로테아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지만 관계는 회복되지 못했는데 조지는 계속 불륜을 하고 시어머니는 그 문제를 말하지 못하도록 해서 조피는 우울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조피 도로테아를 사로잡은 남자. 불행하게 방치된 조피 도로테아에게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가 눈에 들어왔는데 그 사람은 스웨덴 백작인 필립 크리스토프 폰 퀘이스마르크로 큰 키에 크고 푸른 눈을 가진 잘생긴 남자였습니다. 두 사람은 조피가 16살 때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셀레성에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 조피는 결혼을 한 상태였지만 남편에게 상처를 받아 필립 백작에게 풋풋한 연애 감정을 느꼈습니다. 필립 백작 역시 아름다운 조피에게 끌렸는데 이들을 응원해준 것은 뜻밖의 조피의 시동생들로 이들은 저녁 무렵이면 조피의 살롱에 필립 백작을 데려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기도 했습니다. 이때 두 사람은 아주 순수한 사이로 호감만을 표현했는데 1690년 필립 백작이 펠로폰네소스 반도로 군사 원정에 참가하기 위해 떠나야 했습니다. 두 사람은 창문에 잊지 마세요라는 글귀와 함께 서로의 이름을 남기며 아쉬운 이별을 했는데 그렇게 떠났던 필립 백작이 다시 하노버로 돌아오면서 조피에게 러브레터를 보낸 것입니다. 처음에 조피는 점잖게 거절하려고 했지만 거리낌 없이 다른 여인들을 만나고 다니는 남편을 보며 필립에게 답장을 보내면서 두 사람의 비밀 연애가 시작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몇 년간 연애하면서 깊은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는데 시녀를 통해 편지를 주고받았으며 두 사람의 편지 내용은 점점 더 농밀해졌습니다. 그리고 편지만으로는 그리움을 달랠 수 없었던 두 사람은 비밀리에 만남을 갖는데 시녀의 방에서 몰래 만나거나 늦은 밤 정원에서 밀회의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필립 백작은 조피에 대한 사랑에 맹세를 위한 혈서를 쓰기도 했는데 두 사람의 비밀스러운 연애 편지가 조피의 시아버지 에른스트 아우구스트에게 발견되게 됩니다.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을 알고 있었고 아들에게 아내를 챙길 것을 조언한 적도 있었지만 며느리의 불륜은 용납할 수 없어 필립 백작을 전투에 보내버리고 하노버에 오는 것을 금지합니다. 그러나 조피를 포기할 수 없었던 필립 백작은 지위를 모두 버리고 하노버로 달려왔고 하인리히 원수에게 하노버에서 휴가를 보낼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인리히는 잠시의 시간을 주었지만 에른스트 아우구스트는 필립 백작을 하노버에서 추방해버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조지의 정부는 둘째 딸을 낳았고 조지가 다정하게 정부의 손을 잡고 있는 것을 목격한 조피는 분노를 표현하는데 이번에도 조지는 조피의 목을 조르며 폭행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생각한 조피는 필립 백작과 함께 도망을 결심했으나 에른스트 아우구스트의 정부인 플라텐 백작 부인이 계획을 눈치채고 에른스트 아우구스트에게 보고했습니다. 1694년 필립 백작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그가 행방불명될 당시 시종에게 15만 탈러에 해당하는 거액이 지급되어 당시 밝혀낼 수 없었지만 에른스트 아우구스트가 그를 살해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경비원 몇 명과 플래텐 백작 부인은 임종 직전 당시 그의 죽음에 관여했음을 자백했다는데 필립 백작의 시신은 강에 던져졌다고도 하고 성의 회랑 아래 묻혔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몇 세기 후 성의 바닥에서 오래전 사망한 것으로 보이는 사람의 뼈가 발견이 되었으며 그가 필립 백작이 아닐까 짐작되지만 그의 신원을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조피를 감금하고 정부들을 끼고 영국에 간 조지 1세. 필립 백작이 실종된 이후 조지는 아내를 다그치며 폭행했고 그녀를 가택 연금시켰는데 양가의 부모들은 불륜 문제를 내세우면 필립 백작의 문제로 곤란해질 수 있는 상황이라 조용히 이혼에 합의하기로 했습니다. 1694년 조피 도로테아는 28의 나이에 이혼을 당하는데 이혼에 합의했으니 자유의 몸이 될 줄 알았지만 결혼 서약을 저버리고 도덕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죄를 지었다는 명목으로 아덴성에 감금되었습니다. 조피는 재혼하는 것이 금지되고 아이들은 시어머니가 양육해 조피는 아이들을 만날 수 없을 뿐 아니라 편지도 주고받을 수 없어 아들 조지와 여동생 조피는 어머니와 영원히 헤어졌습니다. 조피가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그녀의 어머니 엘레오노르뿐이었고 어머니 엘레오노르는 조피가 감금 상태에서 벗어나도록 노력을 했지만 루이 14세와 윌리엄 3세와 협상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1705년 장인 게오르크 빌헬름이 사망한 후 조지는 뤼네부르크 공국을 물려받았고 영국의 국왕이 되는 행운도 함께 거머쥐게 됩니다. 영국의 앤 여왕이 후사 없이 사망하면서 영국의 스튜어트 왕조가 막을 내리고 제임스 1세의 증손이며 방계 왕족 중 가장 가까운 육촌인 조지가 54세 나이로 영국의 국왕이 되어 조지 1세로 등극합니다. 1715년 조지 1세는 하노버를 떠나 영국으로 향할 때 독일인 요리사 18명과 2명의 정부를 대동했는데 2명의 정부는 미녀의 기준에는 한참 못 미치는 여인들이었다고 합니다. 조피 도로테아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부터 조지의 정부가 되었던 슐렌베르크 백작 부인 에르멘가르다 멜루시나는 키가 크고 비쩍 마른 몸에 천연두를 앓아 머리카락이 거의 없었고 짧은 드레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또 한 명은 조그맣고 뚱뚱한 소피아 샤를로테 키엘만스게였는데 샤를로테 키엘만스게의 어머니가 조지 1세의 아버지 에른스트 아우구스트의 정부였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종종 영국 왕실에서 놀림감이 되곤 했는데 슐렌베르크 백작 부인은 꺽다리, 샤를로테 키엘만스게는 코끼리 요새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조지 1세는 영어를 못해 프랑스어와 모국인 독일어로 정부 업무를 수행했는데 하노버를 자주 방문하는 문제와 조피 도로테아에 대한 소문으로 영국 국민들과 귀족들은 외국에서 온 국왕을 경멸하기도 했습니다.
영어를 모르는 외국인에 불과했던 조지 1세는 영국 왕실의 움직임을 전혀 알 수 없었고 왕으로서 무엇을 해야 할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의 조지는 공식적인 만찬도 베풀지 않고 왕궁 내 식당에서 홀로 식사를 하며 칩거하다시피 생활했는데 조지 1세가 내정에 관심을 갖지 않다 보니 영국은 의원 내각제가 자연스럽게 확립되었습니다. 1722년 조피 도로테아의 어머니 엘레오노르가 사망하자 조피 도로테아는 어머니의 재산을 상속받아 자식들에게 물려주었지만 조지는 유언장을 파기하고 조피의 재산을 차지해버렸습니다. 한편 프로이센의 왕비가 된 딸 조피 도로테아는 늘 감금되어 있는 어머니를 생각하며 마음 아파했고 왕비가 된 후에야 서로 연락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1725년 가을 딸 조피 도로테아는 하노버를 방문하여 어머니를 만나려는 노력을 했지만 남편 프리드리히가 이를 막았기 때문에 어머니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조피 도로테아는 33년 동안 감금되어 있다 1726년 11월 13일 간 기능 부전으로 예순에 사망했는데 사망 후 스타트키르의 성당의 부모 옆에 묻혔습니다. 조지 1세는 아내의 죽음 소식을 듣고도 하노버나 영국에서 애도하는 것을 거부했고 그의 딸 조피 도로테아와 프로이센 궁정 사람들이 왕비의 어머니를 기리기 위해 검은 옷을 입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했답니다. 조피 도로테아는 죽기 전 전남편인 조지 1세에게 죽은 뒤에도 널 저주하겠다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는데 저주가 먹혔던지 조지 1세는 조피가 사망하고 몇 달 뒤에 뇌졸중으로 사망했습니다. 오늘 역사 속의 사랑은 아내를 영원히 감금시킨 독일에서 태어난 조지 1세였습니다.